99Bitcoins 유튜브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도그위프햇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하루 기준 13% 하락, 일주일 기준 28% 하락, 한 달 기준으로는 50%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이제 정말 정리하고 떠나야 할 때일까요? 아니면 더 매수해야 할 때일까요? 지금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 전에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해주시고 이런 업데이트를 놓치지 마세요. 또 오늘은 강아지 테마의 밈코인 프로젝트를 보겠습니다. 바로 맥시도지입니다. 맥시도지는 현재 presale 단계에 있으며 이미 400만 달러에 가까운 금액을 모금했습니다. 현재 맥시코인 한 개의 가격도 나와 있으며 이 가격은 2일 10시간 후에 인상될 예정입니다. presale이 진행될수록 가격이 주기적으로 상승하는 구조라고 하네요. 여기에 78%의 staking 보상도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초기에 매수하고 보유한다면 프로젝트가 정식으로 런칭되었을 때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는 것이죠. 웹사이트를 통해 구매할 수 있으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설명란의 링크를 참고해보세요. 물론 이는 재정적인 조언이 아닙니다. 이제 다시 도그위프햇으로 돌아가서 도그위프햇이 10달러까지 갈 수 있을까? 라는 기사를 보겠습니다. 도그위프햇을 팔아야 할까로 이 영상을 시작했는데 어떨지 한번 보죠. 기사에 따르면 2025년 WIF의 최대 예상가는 0.87달러, 2028년 말에는 최대 2.33달러, 그리고 2031년에는 3.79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도그위프햇과 쇼핑하세요. WIF 커뮤니티가 아마존, 이베이, 월마트를 포함한 53개국의 3,000개 이상 주요 브랜드와 제휴하여 쇼핑할 수 있도록 하는 파트너십 소식도 있네요. 방금 전에 본 내용으로 11월의 잠재적 최고가는 0.62달러, 2025년에는 0.87달러, 그리고 2026년부터 2031년까지는 최대 3.79달러까지 갈 수 있다고 예측하고 있는데요. 물론 이는 전망일 뿐이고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겠죠. 연간 차트를 보면 도그위프햇은 현재 80% 이상 하락한 상태입니다. 잠깐의 회복세가 있었지만 다시 점점 약세로 돌아서는 모습이죠. 역대 최고가는 4.58달러 정도였습니다. 과연 도그위프햇은 이전의 최고가를 다시 찍을 수 있을까요? X 팔로워 수는 15만 명, 밈을 올린 게시물도 보입니다. 주피터에서 올린 WIF holder들 어딨어? 라는 게시글에는 30개의 댓글이 달렸네요. 도그위프햇이 끝난 건지 아닌지는 지켜봐야 되겠죠. 잠시 채널의 파트너 베스트월렛을 보겠습니다. 베스트월렛은 신원인증이나 KYC 절차 없이 계정을 생성할 수 있는 익명 암호화폐 지갑입니다. 구글 플레이와 애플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 가능합니다. 또한 여러 매체들로부터 추천받았다고 하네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설명란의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도그위프햇 관련 예측 기사들도 볼 수 있네요. 최근 24시간 동안 WIF는 10% 이상 하락했으며 7일 기준으로 26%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하락은 전체 암호화폐 시장이 약 3.5% 조정을 받는 흐름과 맞물려 있지만 WIF 자체의 기술적 붕괴와 투자 심리 약화도 반영하고 있습니다. 주요 요인으로는 주요 지지선이었던 0.48 구간이 붕괴되며 공포 매도가 촉발된 점, 시장 전반적인 투자 심리 약화, 유동성 부족 현상이 발생한 점 등이 꼽힙니다. 현재로서는 부정적인 소식이지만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지켜봐야 되겠죠. 그럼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물론 이 영상은 재정적인 조언이 아니며 이 채널에서 소개하는 암호화폐에 투자한 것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반드시 스스로 조사하고 신중하게 판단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